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하누리입니다. 12월 21일 일요경마 선택과 집중 시간입니다. 자, 오늘 토요경마 좀 저배당은 심한 저배당, 까다로운 경주는 아주 까다로운 경주, 최근의 흐름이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어제와 마찬가지로 마지막 경주에서 또 고배당을 잡아드렸습니다. 이틀 연속 마지막 경주 승부처 끝내기 홈런이 나왔는데요. 자, 어제는 95.4배, 금요일은, 토요일은 96.4배, 쌍승식이 189배, 165배. 자, 이틀 연속 마지막 경주에서 이렇게 또 고배당을 승부로 연이어서 잡는 것도 좀 드문 경험인 것 같습니다. 이틀 연속 고배당을 잡아낸 경우는 많았죠. 하지만 두 경주 모두 마지막 경주에서 이렇게 끝내기 홈런이 나오는 경주는 그렇게 많지 않은데요. 이번 주 금요, 토요, 적중은 지난주보다 부족합니다만 마무리 임팩트는 확실하게 되고 있습니다. 일요일은 좀 더 많은 적중이 나오는 가운데 이런 고배당이 좀 시원하게 한번 터지길 기대하면서 3연타석 홈런, 3연타석 끝내기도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자, 일요경마 승부처 공지합니다. 2라운드, 5라운드, 7라운드, 10라운드, 11라운드 준비되어 있고요. 자, 5라운드가 일요 최고의 선택입니다. A급 관리마를 노리고 힘을 한번 실어드릴 예정입니다. 5라운드. 부산은 1경주와 4경주 두 번의 승부가 준비를 되어 있습니다. 자, 1경주입니다. 6등급 1200 12마리가 출격합니다. 첫 경주 포에버 길, 압도적인 그래프입니다. 래피드 썬더, 후차권에서 또 압도적인 그래프예요. 자, 1번과 3번 1강 1중, 여기에 4번, 7번, 8번 요런 마필들이 도전하는 구도인데, 출전한 마필 가운데 가장 마음에 들었던 마필 래피드 썬더입니다. 래피드 썬더 훈련 과정에서 상위군하고 병합을 하는데 상위군보다 주폭이 더 커요. 스피드가 더 좋습니다. 래피드 썬더가 훈련 시에 보여준 스피드감, 또 길게 하는 힘, 이러한 측면이 이번 경주가 데뷔전입니다만 상당히 높은 기대감을 갖게 한다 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래피드 썬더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2라운드입니다. 혼합 4등급 1200 12마리의 앞말이 펼치는 경주예요. 자, 이번 경주가 1호 경마 첫 번째 선택, 힘을 한번 실어드릴 예정입니다. 새벽 훈련 시의 모습이 그야말로 깜짝 놀랄 정도의 모습을 보이면서 눈에 확 들어온 마필이거든요. 뭐 스피드감, 주폭, 파워감, 이건 뭐 4등급 마필이 아니에요. 윗구미의 마필이다 라는 판단입니다. 그 정도로 스피드감이나 폭발력이 상당히 좋았던 눈에 확 띄는 마필이 출격합니다. 뭐 실전 감각이란 게 변수로 작용할 순 있겠습니다만 실전 경험이 부족하기 때문에 또 많은 마필들과 몸싸움을 하고 자리 싸움을 하고 이런 과정에서 망아지들은 또 어떤 결과가 나올지 솔직히 변수는 많아요. 하지만 딱 훈련 때만큼만 띄워준다면 저는 이번 경주 선전 가능성을 의심하지 않겠습니다. 그 정도로 훈련 시에 눈에 들어온 훈련 우수 마필이 있다 라는 점 말씀을 드리면서 이번 경주는 훈련 우수 마필을 놓고 1호 첫 선택 한번 붙어보겠습니다. 그 마필을 노리고 들어갑니다. 다음은 3라운드입니다. 6등급 1300 12마리가 출격합니다. 청산무사, 명브레이싱 두 마필이 이제 그래프가 좋은데 그래프 좋은 마필들 간 싸움이 예상됩니다. 도전 세력 가운데서도 눈길을 끄는 마필이 있어요. 8번 코스모롱. 나름 의욕적으로 준비를 했고 성과가 있기 때문에 도전 세력 가운데서는 가장 눈길을 끄는 마필입니다. 다음은 부산 1라운드로 넘어갑니다. 6등급 1400 12개 마필이 출격합니다. 자, 부산 첫 번째 선택입니다. 부산 첫 번째 선택. 자, 뭐 전 예상지 올대가리 오아시스 아델이 경주의 중심을 딱 잡아주고 있습니다. 붙여먹기죠.
붙여먹기가 예상되는 가운데 이번 경주 역시 내용이 좋고 그런 변화가 있는 후차권 붙여먹기가 딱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이번 경주는 복병 두 마리만 간단하게 언급을 해드리겠습니다. 요 복병 두 마리 삼복 배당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1번과 8번입니다. Thank you for the time, 카우보이맨. 1번과 8번은 배당으로 3복으로 관심을 가질 만한 마필이다 라는 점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승부처 강축에 붙여먹기 그리고 배당마 두 마리 체크를 해드렸습니다. 서울 4라운드입니다. 6등급 1700입니다. 6등급 1700. 자, 미스트카라가 압도적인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이번 경주 유력한 우승 후보로 손색이 없는 모습이에요. 자, 그 와중 훈련 성과가 높은 마필 머니포 시즌이 그래프에서는 미스터카라에 못 미칩니다만 훈련 시의 걸음에서는 전혀 밀리지 않습니다. 오히려 파워감은 좀 더 앞선다 라는 판단이고요. 뭐 스피드는 거의 박빙, 파워감은 좀 더 앞선 느낌? 뭐 전체적으로 아주 미세합니다만 오히려 미스트카라보다 저는 머니포 시즌 쪽에 손을 들어주고 싶은 그러한 훈련 시의 모습이었고요. 배당이 나와준다면 마이야 기수의 세라드가 서서히 변화가 오는 모습인데 길게 가는 힘이 좀 딸렸어요. 뒤로 쭉 가는 이런 탄력이 좀 아쉬웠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 경주 1번 게이트 빠르게 선두권 공략에 나설 것으로 보이긴 합니다만 마이야 기수의 이름값 때문에 최근 서서히 거품을 끼고 있죠. 마이야 기수가 기승하는 마필들마다 거품을 끼고 있습니다. 안 되는 마필도 팔려요. 막. 근데 세라드 같은 경우도 좀 의외로 좀 가진 능력에 비해서 조금 과도한 인기가 실린 게 아닌가라는 그런 느낌도 분명히 있습니다. 스피드는 좋아요. 근데 걸음이 아주 급격하게 무너지는 모습이었기 때문에 과연 1700을 제대로 소화할 수 있을지는 의문이다 라는 점을 말씀을 드립니다. 뭐 배당마를 좀 거론해 드리자면 오썸 스텝, 더 선 커밍 이 두 마필 999를 안겨줄 수 있는, 큰 배당을 안겨줄 수 있는 2번과 7번 배당 마필로 한번 체크를 해두시기 바랍니다. 부산 2라운드입니다.
6등급 1300 11두의 마필이 출격합니다. 램포 요정 진이 뭐 인정합니다. 암말 한정 경주기 때문에 편성 강도도 그렇게 강하지 않고 외곽으로 밀려 있습니다만 경주를 풀어나가는데 어려움이 없는 순발력과 스피드가 있는 마필이고 상위군에게도 여유있게 앞설 정도로 램포 요정 진이는 그름이 좋습니다. 남은 한 자리가 관건인데 다 고만고만해요. 말씀드렸다시피 편성이 좀 약합니다. 그래서 강축에 후차권이 좀 고만고만하기 때문에 이번 경주는 충분히 변수를 한번 찾아볼 필요도 있지 않나라는 판단입니다. 일단 출전한 마필 가운데 조금 돋보이는 마필은 아유레디가 좀 더 후차권 도전 세력 가운데 눈길을 끈다라는 말씀을 드리겠고요. 이변이 발생한다면 탑큐, 레저넌스 마린, 요투 마필, 999 마필 체크를 해 두시기 바랍니다. 화끈한 환수를 안겨줄 수 있는 복병 세력입니다. 뭐 편성이 약하기 때문에 뭐 삼복 공략하실 때도 뭐 두 마필은 활용해 보실 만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5라운드입니다. 자, 이번 5라운드가 5등급 1200 경주입니다. 1200 경주는 제가 개인적으로 상당히 선호하는 경주예요. 이번 경주가 1호 최고의 선택 메인입니다. 1호 메인입니다. 자, 제 A급 갈리마를 노리고 들어갑니다. A급 갈리마를 노리고 들어가면서 오늘 토요 메인에서 제가 3, 4를 섀도헌터와 엮어서 한번 강하게 한번 노려봤는데 섀도헌터로 왔는데 제가 믿었던 마필이 부러졌어요. 거리적성 때문에 제가 솔직히 살짝 그거 외에는 뭐 준비 상황, 훈련, 편성 강도 다 괜찮았는데 아무래도 거리적성 때문에 조금 문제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한 아쉬움이 이번 경주에는 없어요. 오늘은 경주거리가 좀 길었는데 이번에는 딱 적정거리인 1200 출전하기 때문에 불안했던 요소마저 충분히 해결된 상황에서 이번 승부를 가져갈 수 있지 않나라는 판단입니다. A급 갈리마를 놓고 힘을 한번 실어 드리겠습니다. 뭐 인기순위 뒤로 확 밀려 있고요. 제너럴 윈드와 스톰 트루퍼가 인기를 모으고 있는데 스톰 트루퍼는 또 마이아 기수의 거품이 살짝 좀 끼어 있습니다. 완벽한 축은 아니라는 거죠. 그래프는 뭐 양강구도로 딱 잡혀 있는데 이번 경주 스톰 트루퍼 뭐 그렇게 완벽한 축은 아니고 이 제너럴 윈드도 선행을 아주 편하게 해야 가능하지 않을까라는 판단이거든요. 뭐 초반 선두권 장악 가능성이 일단 높은 건 사실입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경주거리 늘어난 가운데 상대 강해졌고 선두권 프레스까지 받는다면 장담할 수는 없다 라고 보여집니다. 자, 부산 3라운드입니다. 6등급 1200 12마리가 출격합니다. 벌마이랜드가 뭐 경주의 중심 역할을 해줄 수 있는 경주예요. 후차권에서 지금 뭐 월드파이트맨 또는 빅토리 스토리 이런 마필들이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개인적으로 이번 경주는 이 정문 펠릭스를 한번 좀 눈여겨볼 필요가 있다라는 판단입니다. 흐름에 변화가 오고 있는 마필이거든요. 뚜렷한 변화가 오고 있는 마필이고, 벌마이랜드를 중심으로 후차권 마필들은 다 기복이 있고 믿을 만한 마필이 아니에요. 변수가 상당히 많을 수 있다라는 판단입니다. 그래서 이번 경주 정문 펠릭스를 좀 눈여겨볼 수 있는 도전 세력이다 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6라운드입니다. 5등급 1300 11대의 마필이 출격합니다. 자, 미라클 삭스가 압도적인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박태종 기수가 오랜만에 올 충마를 타고 나오네요. 미라클 삭스 출발지 좀 살려서 선두권 장악 가능한 마필이죠. 순발력과 스피드가 상당히 좋습니다. 근데 이번 경주가 선두권 견제가 아주 심하게 들어올 거예요. 뭐 아파트, 로제의 아파트가 아닌 루이스의 아파트입니다. 아파트 데뷔전 선행을 나서서 낙성을 거뒀는데 게이트 이탈이 아주 빠르진 않았어요. 그래서 이 외곽에서 의외로 좀 고전할 여지는 있습니다만 중속을 바탕으로 또 자폭할 수 있는 수준의 스피드를 가지고 있는 마필이고, 뭐 이슬처럼 선두권 치고 나올 수 있는 싹 다 나은, 또 안쪽에 섬돌모루 발빠른 마필들이 이번 경주 미라클 삭스 견제 심하게 들어갈 거예요. 박태준 기수가 워낙 노련하기 때문에 일단은 초반 선두권에 자리 잡는다면, 편하게 자리 잡는다면 견제가 들어오더라도 버텨낼 가능성은 높은 것이 사실입니다만 후차권에서는 변수가 상당히 많을 것으로 보입니다. 뭐 섬돌모루나 아파트가 이제 인기 한 2, 3위권인데 두 마필 다 믿음을 주는 마필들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번 육경주는 좀 더 추가적인 분석이 뒤따라야 되겠습니다만 짭짤한 배당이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 보인다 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개인적으로 추천을 드리고 싶은 마필은 5번 에코월드. 에코월드가 일단 뭐 힘이 좋은 마필이기 때문에 좀 기복이 좀 없을 수 있는, 기복이 좀 덜한 그런 유형이거든요. 자기 걸음은 항상 뽑아준다는 얘기죠. 에코월드가 힘이 차면서 뚜렷하게 오름세를 보이고 있는 모습이라 이번 경주 뭐 자기 기량 정도만 보여준다면, 안정적으로 보여준다면 충분히 입상을 한번 노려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판단이고, 훈련 시의 걸음이 좀 더 간결한 주행으로 바뀌면서 스피드가 좋아지고 있어요. 에코월드를 체크를 해드렸습니다. 자, 다음은 부산 4라운드입니다. 5등급 1812마리가 출격합니다. 자, 부산 두 번째 선택입니다. 이번 경주는 서부갬블을 한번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서부갬블. 뭐 강력한 의지가 동반되고 있고 훈련 상황이 워낙 좋고 잘 만들어 놓고 때리겠다는 내용이 나왔기 때문에 일단은 뭐 서부갬블은 이번 경주 빼고 갈 수 없다. 내용이 아주 좋습니다. 내용이 좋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주목해야 된다 라는 말씀을 드리겠고요. 복병권에서 관심을 좀 가져본다면 닥터솔라, 이 닥터솔라가 복병 역할을 해낼 가능성이 있고요. 국대 히어로도 기습이 가능한 마필이기 때문에 복병권으로 관심을 한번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7라운드로 넘어갑니다. 자, 서울 7경주 혼합 4등급 1400 11두의 마필이 출격합니다. 서울 세 번째 선택입니다. 서울 세 번째 선택. 이번 경주는 글로리 영광이 가장 많은 주목을 받고 있는 경주입니다만, 자, 개인적으로는 좀 기대를 하고 있는 마필이 따로 있습니다. 권중석 기수의 감량 이점을 활용할 수 있는 마이티 코드를 한번 이번 경주는 주목해보자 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훈련 과정에서 한참 상위군을 상대로 뭐 근성 있는 모습이라든지 또는 치고 나가려는 투지, 스피드 이러한 측면이 상당히 인상적인 모습이거든요. 마이티 코드 1400 뭐 거리 경험이 문제긴 합니다만 제가 봤을 때 마이티 코드가 극복에 어려움은 없을 것이다 라고 판단될 정도로 훈련 시의 걸음이 아주 돋보인 마필입니다. 마이티 코드를 중심으로 자, 이번 7경주 힘을 한번 실어 드릴 예정입니다. 승부처 마이티 코드가 주인공입니다. 자, 부산 5라운드입니다.
혼합 4등급 1400 12마리가 출격합니다. 닉스고 1, 닉스고의 자마, 닉스고 1. 닉스고의 자마들 가운데 닉스고 1이 가장 인상적인 데뷔전을 치렀죠. 상당히 인상적이었습니다. 이제 부담 중량 56에 1400이긴 합니다만 그렇게 강한 편성은 아니에요. 극복 가능성이 아주 높아 보입니다. 극복 가능성이 아주 높아 보이기 때문에 닉스고원을 인정하고 꼬리를 찾는 과정에서 후차권도 트린 레인보우가 일단 눈길을 끌고요. 배당이 좀 나와준다면 2번 퀸스파이시 배당 마필로 한번 권해드리고 싶은 마필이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미라주, 라임트리 이런 마필들까지 한번 눈여겨봐 주시기 바랍니다. 2번, 8번, 9번 짭짤한 배당을 안겨줄 수 있는 마필들입니다. 배당과 삼복 활용 권해드리겠습니다. 8라운드입니다. 4등급 1700 11두의 마필이 출격합니다. 자, 이번 8라운드는 인기 마필들의 우세가 예상됩니다. 이번 경주는 적중이 어렵지 않은 압축이 관건인 경주로서 패스합니다. 부산 6라운드로 넘어가겠습니다. 2등급 1600 레이스입니다. 12마리가 출격하는데요. 자, 프라임 시크릿의 기량이 일단은 가장 안정적이고 우위에 있다 라는 판단, 그래프를 좀 인정할 필요가 있지 않나 라고 보여지고요. 판타스틱 밸류, 월드 위너스맨, 플라잉 캔 역시 후차권 인기를 모으는 마필들이 유력한 흐름이에요. 자, 여기에 배당이 좀 나와준다면 라스트 드래곤, 그리고 기습이 가능한 하늘만점 1번과 8번 이 두 마필은 배당 마필로 체크를 좀 해 두셨다가 활용해 보신다면 의외의 성과도 가능하지 않을까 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1번과 8번을 한번 눈여겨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서울 9라운드입니다. 3등급 1800 11두의 마필이 출격합니다. 자, 이번 경주는 배당을 한번 노리고 힘을 한번 실어드리고 싶어요. 배당 추천 경주입니다. 자, 배당을 한번 노려볼 수 있는 마필은 일단 금빛천하, 금빛천하가 눈길을 끌고요. 스톰브레이커, 펀크레이지, 그래프가 뭐 아예 그냥 백판입니다. 백판인데 이런 마필들이 다 가능한 편성이에요. 편성 자체가 이번 경주는 그냥 터졌다. 저는 이렇게 봅니다. 저배당으로 쉽게 뭐 2번, 5번 누리천왕, 최강월드 이렇게 끝날 흐름은 아니라는 거죠. 자, 배당 추천 경주 4번, 6번, 8번, 4번, 6번, 8번 이 3두의 배당 활용 권해드리면서 이번 구경주 현장에서 배당으로 한번 붙어볼 예정입니다. 좋은 환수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10라운드입니다. 혼합 3등급 1400 11두의 마필이 출격합니다. 자, 라스트 두 경주 모두 승부예요. 라스트 두 경주가 다 승부인데, 자, 이번 경주는 뭐 그대만 있다면 강축이 우뚝 버티고 있습니다. 기둥이 서 있어요. 이 기둥에 그냥 붙여먹으면 됩니다. 붙여먹어. 자, 기둥에 붙여먹기 후차권 변수가 상당히 많은 흐름이에요. 드리머위즈와 엘도라도 놀부가 유력해 보이는 건 사실입니다만 도전 세력과의 전력 격차가 상당히 미세합니다. 깻잎 한 장 차이. 자, 그래서 초반 사소한 실수 또는 전개상의 이점, 이러한 것들이 나와주면 그 마필은 바로 순위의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다 라는 말씀을 드려요. 4번 그대만 있다면을 제외하고 나머지 마필들은 기량이 백지 한 장 차이다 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10라운드 강축에 붙여먹기 승부를 준비를 했습니다. 훈련 좋은 마필 붙여서 정리를 하겠습니다. 라스트 11경주입니다. 2등급 1200 11두의 마필이 출격합니다. 자, 2등급 1200 학산 스피드, 벌교 베리타스 두 마필 다 베스트. 컨디션은 두 마필 다 베스트입니다. Best of best. 딱 그래서 여건을 살펴보니까 강자와의 경험은 분명 벌교 베리타스가 앞서고 사이즈가 좋은 마필인 건 사실입니다. 사이즈가 좋아요. 하지만 1200 1번 게이트를 차지한 학산 스피드의 무시무시한 코너 타임, 이 코너 타임을 따라잡고 견제를 들어가기가 쉽지가 않아요. 물론 페이스가 아주 빠른 그런 선행 선입 마필들이 많아요. 마이티 조이 같은 마필들 상당히 빠른 선행 선입을 다 구사할 수 있는 마필이거든요. 장비대운도 빠르고 벌교 베리타스 빠르고 페어스카이즈도 만만치 않고 순발력과 스피드, 베스트마야가 아주 빠르고 이런 빠른 마필들이 다수 있습니다만 학산 스피드가 그래도 선행, 그리고 하이페이스로 빠르게 경주를 풀어가면서 종반까지 버텨낼 수 있는 선행마기 때문에 학산 스피드를 중심으로 붙어볼 예정이다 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구차권 노림수를 가지고 있는 마필, 그 노림수의 마필들을 노리고 마무리를 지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11경주. 자, 금요일과 토요일 같은 그런 고배당 마권, 배당 나와주는 마필도 분명히 제가 노리고 들어갈 거예요. 화끈한 환수를 안겨줄 마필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 마필이 금요일과 토요일 같은 배당을 안겨주기에는 충마와 엮여서는 좀 힘들 것 같고요. 충마 두 마리가 다 부르지고 엮여야 가능한 수준인데 저는 학산 스피드를 믿고 들어갈 예정이기 때문에 일단은 아주 큰 고배당은 나오지 않을 것이다. 제가 기대하는 복병하고 엮이더라도 한 40, 50배? 그 정도 배당은 노릴 마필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일요경마 서울 11개 경주, 부산 6개 경주 간략하게 정리를 해드렸습니다. 금토, 임팩트 있는 마무리가 이루어졌습니다만 초중반 적중 개수라든지 승부처 결과가 좀 아쉬웠습니다. 일요일은 다적중, 일단 다적중 반드시 해내고 그리고 임팩트 있는 적중을 덮어 씌워서 마무리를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 남아있는 시간 동안 잘 준비해서 내일 현장에서 찾아뵙겠습니다. 토요일 저녁 행복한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이만 물러갑니다.